누워서 예배드리지 않기. 다른 짓 하며 예배드리지 않기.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드리기. 휴대폰으로 영상을 볼 경우에는 방해 금지 모드로 설정해주세요. PC나 TV로 영상을 볼 경우에는 휴대폰은 잠시 꺼주세요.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랄라랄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에 손을 마주잡고 미소 띤 얼굴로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랄라랄라 서로 서로 인사해요. 안녕 반가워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손에 손을 마주잡고 미소 띤 얼굴로 하나님의 자녀 된 우리 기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시간 모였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시는 아버지, 그분께 나아갑니다. 언제나 내 곁에서 나의 기도 들어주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 그분께 나갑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 땅 가운데 많은 아픔이 있지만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기쁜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속에 나타난 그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은 아까 화면에 잘 보았죠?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 11절 10절. 그러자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다. 이 소식은 모든 백성에게 아주 큰 기쁨이 될 것이다. 오늘 밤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의 구주가 태어나셨다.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큰 기쁨의 소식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눌 때 귀는 쫑긋 눈은 초롱초롱하면서 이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 우리 꿀벌 친구인 허니비라는 이 친구가 사진기를 들고 있어요. 무슨 사진을 찍으려고 하나 봐요. 그 마을로 들어가기를 시작을 했어요. 마을로 들어가니까 TV를 보면서 깔깔깔깔 아, 재밌다 하는 그 소리를 들렸어요. 그래서 그 집에 가서 그 가족들이 TV를 보면서 웃는 모습을 사진을 찰칵 찍었어요. 그리고 어디서 뭔가 신나는 소리가 들리기를 시작을 했어요. 잘 들어보니까 생일을 축하한다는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들에게 생일을 축하한 노래를 불러주기를 시작을 하였어요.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 소리가 들렸어요. 너무나 그 모습이 행복해 보여서 사진을 하나 찰칵 찍었어요.
그리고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기를 시작을 하였어요. 이게 달콤하고 너무나도 맛있는 냄새가 어디서 날까 하는데 마을 밖에서 잔치가 열렸어요. 큰 천막에서 그 잔치를 열었어요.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찰칵 찍었어요. 우리 이제 이 사진이 어떻게 찍혔는지 그 사진을 확인을 해 보러 갈까요? 자, 이제 이 사진을 잘 보아요. 첫 번째 기쁨의 사진은 어떤 사진이었죠? 기쁨을 너무나 넘쳤던 가족 사진이었어요. 그런데 사진을 보니까 아까 텔레비전을 보며 환하게 웃던 가족 모습들은 없어지고 모두 싸웠는지 시무룩해졌네요. 분명히 환하게 웃는 사진을 찍었는데 웃음이 사라졌어요. 두 번째, 정말 행복해 보였던 그 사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신나는 생일 파티였어요. 선물을 받고 행복해하는 친구들의 모습을 찍었었죠. 그런데 이 사진도 행복하게 웃는 찍은 모습이었고 왜 이렇게 서럽게 울고 있을까요? 마지막에 정말 즐거웠던 그 사진은 어떤 사진이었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파티를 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데 이 사진도 역시 신나고 즐거운 파티의 모습은 모두 사라지고 사람들의 모습이 모두 슬퍼져 있어요. 왜 사진들이 이렇게 바뀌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아주 환하게 눈이 부시도록 기쁨의 빛이 비추고 있는 곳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사진기 들고 한번 따라가 볼까요? 열심히 풍 기쁨의 빛을 비추는 곳으로 아주 빠르게 날아갔어요. 양떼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양들 사이에 목자가 서 있었어요. 그리고 목자 옆에는 천사가 있었어요. 기쁨의 빛은 바로 이곳에서 생긴 빛이었어요. 천사는 양을 지키는 목자들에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기쁨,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좋았던 큰 기쁨의 소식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직접 알려주신 가장 크고 영원한 기쁨의 소식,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소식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와 약속하셨던 기쁨의 모든 약속들을 완전히 이루어 주셨어요.
예수님의 이후 오신 기쁨의 소식이 사람들에게 전해지자 마음이 아팠던 사람도 몸이 아팠던 사람도 외로웠던 사람도 슬픔에 찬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힘이 없는 사람도 기쁨이 넘치기를 시작을 하였어요. 걱정하는 대신에 찬송을 시작하고 슬퍼하는 대신에 기뻐하기를 시작을 하였어요. 외롭고 슬픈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있었던 그 슬픔의 마음들을 없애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사람들의 마음에는 아무도 지워질 수 없는 영원한 슬픔의 씨앗이 있었어요. 아무리 즐거운 일이 있어도 다시 슬퍼질 수밖에 없는 이유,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재밌는 것을 보고 즐거운 것을 느껴도 결국에는 사람의 마음에는 기쁨이 사라지게 만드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죄예요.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죄가 있어서 우리의 기쁨을 갉아먹는 아주 나쁜 괴물이에요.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죄는 우리의 기쁨을 갉아먹는 아주 나쁜 괴물이에요. 우리 마음 깊숙이 자리 잡아서 우리를 슬프게도 하고 화가 나게 만들고 분노하게도 하고 괴롭게도 만들고 짜증나게도 만들죠. 즐거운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감사한 일이 있어도 죄는 우리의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을 감사를 갉아먹어요. 영원히 기쁨을 갉아먹는 괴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우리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던 영원한 기쁨을 잡아먹었던 그 괴물이었던 죄가 쫓겨났어요. 예수님 우리의 마음과 삶에 지배하는 영원한 슬픔의 씨앗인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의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진짜 웃음, 진짜 기쁨, 진짜 행복, 진짜 즐거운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의 성경 말씀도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해주러 온 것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알아갈 때마다, 또한 우리 친구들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크고 아름다운 그 기쁨, 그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우리의 마음의 그 기쁨을 갉아먹었던 그 죄로부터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언제나 주님께서 주신 크고 아름다운 그 사랑, 그 기쁨이 가득하는 그 넘쳐나는 우리들이 되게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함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